음, 우리 저기 멀리 간 거야. 우리 저기 멀리 간 거야.
어? 이건 우리
왜?
우리가
응. 그래? 사람이 어디 있대? 깜깜한데. 엘리베이터도 문 닫고. 어디로 가야 돼? 응. 응, 쟤네도 물놀이 하다 봐. 여기 넘어갈 수 있겠나?
응?
응. <laughs> 엄마 저기를 넘어갈 수 있을까? 야, 여기 다 젖었다. 엄마 차가웠지?
응.
응, 나도 차가웠어.
엄마?
엄마, 엄마 저거 타고 올라갈 거야? 나 저거 탈 수 있어, 못 타?
탈 수 있어. 탈 수 있는데 몇 프로 어디서 해?
어. 엄마, 나, 나 저거 타러 가는 거야? 엄마 저거 타러 가는 거야?
응. 저기 매표 어디서 하나요? 저기 각자.
초록색깔에서 매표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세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세 시 이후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어떡해. 한 시간 넘게 걸려야 돼. 세 시? 네, 알겠습니다. <laughs> 시간 세 시까지 있다는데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어쩐지 사람이 없더라, 시연아.
문 닫아놓은 것 같은데?
응, 저 멍멍이도 있네.
어디?
문 닫아놓은 거 아니야?
응.
문 열었어?
어, 여행 해주시나 봐, 루지.
루지요?
네, 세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라 하시던데.
네, 맞아요.
타시셔도 돼요? <laughs>
지금 티켓 발권은 가능한데 가서 아마 빨리 타셔야 될 거예요.
네.
두 시부터 세 시까지 휴게 시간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우리 빨리 가서 타고 가자.
그러면 할인 받으신 카드만 일 회권 이용하시나요?
카드 달려 있어서 그래. 어, 지금 이 시간에 두 번 타도 되나요?
지금 아마 두 번은 무료일 것 같아요.
네네. <laughs>
그러면 일 회권 하나, 어린이 동반 일 회권 하나 드릴게요.
네.
만 구천 원입니다.
아, 엄마 이거를 몰랐어. 브레이크 타임 있는지 몰랐어. 다시 또 달려가자.
왜?
어? 저 잔디에 또 물 나오잖아.
저쪽,
어, 가자.
나 저거 타고 싶은데, 저거.
좀 타러 갈 거야.
그래?
응.
타도 돼?
어, 우리가 타러 가자.
나 물에 놀하고 있다. 왜?
우리
그래? 저거 타러 가는 거야?
어, 헬멧 쓰고.
응.
여기까지 오는 게 더 힘들어. 어, 이게 많이 힘들었나?
저희 지금 탑승 안 되세요?
어, 가면 해주신다던데요?
아, 저희 세 시부터. 왜냐면 올라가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어, 아니, 저, 네. 아, 어떡해. 아, 괜히 뻔했거든요.
일 회권이세요?
네, 이랬거든요. 두 번 안 된다 하더라고요.
와, 신속하게 올라가 보도록 할까요?
네, 아, 고맙습니다.
아, 우리 친구가 핑크 색깔 우리 친구 핑크대?
네, 생겼어.
핑크대. 목 한 번만 들어보세요. 목 이렇게. 음. 흰색 입을 거랑 빨간색 입을 거랑. 그다음 주황.
엄마! 엄마도 탈 거야?
어, 같이 타야지 이거 안 나오는데.
<laughs> 엄마, 어디에서 탄다고 그랬는데?
위에 올라가야 될걸? 가자.
응? 응, 응. 나 혼자 타야 돼?
아니야, 엄마랑 같이 탈 거야.
음, 우리 저기 올라간 거야? 이제 우리 올라간다. 나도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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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와, 우리 지금 올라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괜찮아.
음.
신아 손 놔봐. 입니다.
이거 가면 더 재밌는 거 있다? 나 저거 타고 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앞쪽으로 오실게요.
응.
네, 여기 바로 앞에 보라 색깔 루지 탑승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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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주세요.
응, 앉아. 어, 앞에 발라 있어야
네, 안전교육하고 출발 도와드릴게요. 저희 루지랜드는요, 직선이 아니라 열아홉 개 곡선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속도가 너무 빠르실 경우엔 전복이나 크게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요.
음.
무조건 내가 제어할 수 있는 속도로 꼭 주행해 주시고요. 지금 타고 계신 루지 바깥으로 신체 부위 옷 같은 거 절대 빠져나가시면 안 되고요. 소지품도 주머니 안이나 가방 안, 루지 안에다가 보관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핸들은 양손 핸들입니다. 한 손으로 주행하실 경우에 정말 크게 사고가 나기 때문에 도착하실 때까지 무조건 양손 주행해 주시고요. 주행 중에 혹시 무슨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엔 트랙 오른쪽에 정차 손 들어주시면 저희 안전요원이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핸들 한번 잡아보실게요.
핸들 바로 밑에 보시면 parking go stop이에요. 지금 상태가 파킹, 주차했다는 뜻인데 저희는 파킹이 아니라 go stop만 기억하도록 할게요.
네.
핸들 잡은 손에 힘 주시고요. 팔 쭉 편 상태로 뒤로 있는 힘껏 잡아 당기셔야 완전히 브레이크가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쭉 잡아 당기세요. 좋습니다.
이게 브레이크.
이 상태 어, 유지하셔야 돼요.
네.
하나 둘 셋. 이 상태 유지하세요. 이 상태에서 손에서 살짝만 힘 빼주시면 앞으로 나가고요. 다시 뒤로 잡아당기시면 브레이크예요. 이 동작 두 번만 해볼게요. 살짝 나오시고요. 브레이크. 다시 나오시고요. 브레이크. 좋습니다. 자전거 핸들이랑 똑같아서 좌우 조절도 가능하세요.
네.
출발하실 건데요. 저기 앞쪽에서 남자 직원분한테 도장 받고 가실게요.
네, 고맙습니다.
출발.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음, 우리 저기 멀리 간 거야. 우리 저기 멀리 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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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바퀴가 진짜 길다. 고맙습니다.
도장 찍었어. 도장 찍었어, 엄마.
어, 엄마 도장 찍었어. 간다.
하나, 아, 가 이제 우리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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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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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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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탁해! 세탁기다. 세탁해, 세탁해, 세탁해. 아, 음, 안 나. 아, 아,
아니, 팔 뻗지 마요.
아, 음,
다쳐요. 팔 뻗으면 다쳐요. 다 왔네?
음,
다 왔다. 벌써 다 왔어.
음, 아?
찍으면 다쳐요.
솔직히 말하고 했어?
응, 찍으면.
그래서 머리콩아? 머리 깨져? 나나나. 음, 음, 음.
아, 이게 다 뭐야? 조심하는 뜻이야?
아니, 다 왔다는 뜻이야. 다 왔다는 뜻이야.
아.
어. 사장님 밀면 어떻게 시나?
아. 야. 야. 아, 너무 멀미 났어.
얼마나 났어?
어.